어, 뭔가 이상해. 이런 느낌.
박탈당하는 건가? 근데 저렇게 공 갖고 혼자 노는 고양이 처음 봐. 쟤는 정말 귀여워.
집에서 되는 모든 건 근데 밖에다 꺼내놓는 순간 그걸 잘못하면 우리가 문제야.
아, 몰라.
음. 아니, 계속 해갖고 받아들여. 쟨 저래서 살이 안 찌나 봐.
그런가? 삼 점 육 킬로그램에서. 근데 비, 아몬드는 관절 때문에 계속 몸무게 그 정도로 유지해야 될 것 같아.
음.
혹시 몰라가지고.
왜냐면 제가 제일 역동적이야. 안흥민이에요? <laughs> 아, 아흥민.
아, 아흥미.
응.
재밌습니까?
네. 저 다시 훈련 시작할게요. <laughs>
<laughs> 가는 거? 이제 다 했어요? 이제 안 할 거예요? 어머니? <laughs> 자기 어떻게 올라가. 너무, 너무 귀엽지 않아?